여러분은 앞으로 놀라운 이야기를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1950년 한국전쟁에 아프리카 중 유일하게 참전하였던 에티오피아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 에티오피아의 한 마을에서 대한민국이 추진한 은밀한 프로젝트가 밝혀졌고 그것은 코리아의 샘이라 불리며 주위 나라 모두가 에티오피아를 부러워하고 있다는데요. 그 흥미로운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엘리자베스 켈리입니다. 52세의 영국 출신 수문학자죠. 2024년 런던의 차가운 봄날 제 인생을 바꿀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연구소 구석진 사무실에서 홀로 지내고 있었어요. 10년 전 아프리카 프로젝트에서 제 판단 착오로 한 아이가 목숨을 잃었거든요. 그 기억이 저를 짓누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매일 밤 그 아이의 얼굴이 떠올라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한국국제개발협력단에서 연락이 온 거였습니다. 에티오피아 오로미아주 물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한 자문 요청이었죠. 처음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더 이상 현장 프로젝트는 맡을 수 없어요. 하지만 담당자의 목소리에서 뭔가 다른 게 느껴졌어요. 선생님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는 화려한 성과보다 확실한 한 방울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 진정성 있는 말에 마음이 흔들렸죠. 일주일을 고민한 끝에 에티오피아행을 결정했습니다. 김준수 팀장을 처음 만난 건 아디스아바바 공항에서였어요. 30대 후반의 차분한 남성이었는데 다른 원조기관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화려한 브리핑 자료나 거창한 계획서 대신 작은 수첩 하나만 들고 있더군요. 안녕하세요, 켈리 박사님. 김준수입니다. 그의 첫 인사는 정중하면서도 따뜻했어요. 공항에서 숙소로 가는 길에 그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큰 변화를 약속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한 방울의 물이라도 확실하게 만들어내겠어요. 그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만난 개발협력 담당자들과는 다른 무게감이 있었어요. 김준수는 에티오피아에서만 5년째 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땅을 사랑하게 됐어요. 사람들의 진짜 필요가 뭔지 알게 됐죠. 이틀 후 우리는 오로미아주 깊숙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수도에서 차로 6시간을 달려 도착한 안세라 마을은 상상 이상으로 메말라 있었어요. 붉은 흙먼지가 하늘을 덮고 나무들은 잎사귀 하나 없이 앙상한 가지만 남아 있었습니다. 촌장 하일레 투페가 우리를 맞았습니다. 60대 중반의 그는 깊게 패인 주름 사이로 냉소적인 시선을 보냈어요. 또 다른 외부인들이군요. 이 땅은 신의 것이오. 외부인들이 와서 무엇을 바꿀 수 있겠소? 그의 목소리엔 오랜 실망이 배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원조 단체들이 와서 큰 소리쳤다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떠났거든요. 저는 그 시선을 견디기 힘들었어요. 과거의 실패가 다시 떠올랐죠. 하지만 김준수의 접근 방식은 달랐습니다.
거창한 연설 대신 조용히 마을을 둘러보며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이들의 거친 손을 잡아보고 어머니들의 걱정 어린 눈빛을 살펴봤죠. 기술적 해결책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려 했습니다. 안세라 마을의 불씨는 3년간 지속된 가뭄보다 더 깊고 어두웠습니다. 물 부족으로 인한 갈등이 마을 공동체를 갈갈이 찢어놓고 있었거든요. 젊은 남성들은 하나둘 도시로 떠났고 남은 여성들과 아이들, 노인들만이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어요. 마을 우물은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가장 가까운 물을 구하려면 편도 3시간을 걸어야 했죠. 아이들은 학교 대신 물 길러 가는 일에 매달려야 했어요. 특히 여자아이들의 교육 기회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 역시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밤마다 10년 전 그 아이의 얼굴이 떠올랐거든요. 수단에서 있었던 일이었는데 제가 잘못 판단한 지하수 위치 때문에 시추가 실패했고 그 과정에서 현지 아이 하나가 사고로 목숨을 잃었죠. 악몽에 시달리던 둘째 날 밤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촌장의 손녀인 에넬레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12살짜리 아이가 열이 40도를 넘나들며 의식을 잃었죠. 탈수와 영양실조가 겹친 상태였어요. 가장 가까운 병원도 차로 4시간 거리였는데 밤중이라 길도 험했고 에넬레의 상태로는 도저히 이동이 불가능했습니다. 촌장 하일레 투페가 절망에 빠져 울고 있었어요. 이 아이마저 잃으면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김준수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켈리 박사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봅시다. 그 순간 저는 망설일 수 없었어요. 과거의 트라우마보다 지금 눈앞에 있는 아이의 생명이 더 소중했거든요. 한국에서 가져온 응급의료 키트를 꺼냈습니다. 해열제와 수액, 항생제까지 모든 걸 동원했어요. 제가 가진 의학 지식도 총동원했죠. 영국에서 의대를 나온 후 수문학으로 전공을 바꿨지만 기본적인 응급처치는 할 수 있었거든요. 밤새도록 에넘레를 돌봤습니다. 김준수는 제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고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줬어요. 물수건을 갈아주고 체온을 재고 수액 속도를 조절하는 것까지 세심하게 도왔죠. 한국 의약품과 영국식 응급처치법이 결합된 치료였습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협력이 한 아이의 생명을 구하고 있었어요. 새벽 4시쯤 에넬레의 열이 드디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에넬레가 눈을 떴어요. 할머니, 고마워요. 그 맑은 목소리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촌장 하일레 투페가 제 손을 꽉 잡고 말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들은 진짜로 우리를 생각해 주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국적이나 첨단 기술보다 중요한 건 사람을 향한 진심이라는 걸 말이죠. 김준수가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국경보다 중요한 건 손을 잡는 마음이겠죠.
에넬레가 회복되자 안세라 마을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경계하던 주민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특히 아이들의 변화가 놀라웠죠. 하나둘씩 저에게 다가와 물박사 할머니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영국에서는 늘 혼자 지냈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의 순수한 미소와 호기심 가득한 눈빛이 제 마음을 녹였습니다. 특히 에넬레는 회복된 후 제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할머니는 어떻게 물을 찾아요? 영국에도 물이 없어요? 끊임없는 질문 공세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한 감정이었어요. 김준수는 아이들에게 한국 동요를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선택한 게 아기상어 노래였어요. 언어는 달라도 리듬과 멜로디는 전 세계 공통이더군요. 아이들이 두루루두루 아기상어를 따라 부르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습니다. 노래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어요. 일하던 어머니들도 나이든 할머니들도 흥얼거리기 시작했죠. 오랫동안 들리지 않던 웃음소리가 마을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한 어머니가 저에게 말했어요. 그 노래는 물보다 먼저 우리에게 희망을 줬어요. 한국의 작은 문화 콘텐츠가 아프리카 오지에서 희망의 메시지가 되는 순간이었죠. 김준수의 얼굴에도 뿌듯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마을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본격적인 물 탐사 작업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저는 지질학적 조사를 실시했고 김준수는 주민들과의 소통을 담당했죠. 기술과 인간관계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지하수 탐사를 위해 전자기 탐지기를 사용했어요. 아이들이 신기해하며 몰려들었죠. 이 기계가 땅속 물을 찾아내는 거야. 제 설명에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이에요? 마법 같아요. 에넬레가 감탄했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마법이 아니라 과학이야. 하지만 과학도 충분히 신비로워. 탐사 결과 마을 동쪽 언덕 아래 30m 지점에 지하수층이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하지는 않았어요. 시추해봐야만 알 수 있는 일이었죠. 김준수와 상의한 후 시추 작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 지역은 암반층이 단단해서 시추가 어려웠거든요. 그럼에도 희망을 품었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들릴 때마다, 그리고 아기상어 노래가 마을에 울려 퍼질 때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첫 번째 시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시추 장비가 안세라 마을에 도착했을 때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렸어요. 호기심 어린 시선과 불안한 표정이 교차했죠. 시추기가 땅을 파기 시작하자 굉음이 마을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10m, 15m, 20m까지 파들어갔지만 물 한 방울 나오지 않았어요. 제 계산으로는 25m 지점에서 지하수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25m를 넘어서도 여전히 메마른 흙과 바위만 나왔어요. 주민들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죠. 특히 마을의 주술사 은바루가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봐라, 외부인들의 기계가 우리 땅의 정령을 화나게 했다. 그래서 물이 나오지 않는 것이다. 은바루의 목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70대 노인인 그는 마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주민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정령이 화가 난 걸까? 외부인들을 믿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또 실패하는 건가? 10년 전 수단에서의 악몽이 되풀이되는 건가? 밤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김준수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제 계산이 틀렸나 봐요. 그런데 김준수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켈리 박사님, 실패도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이제 여기엔 물이 없다는 걸 확실히 알았으니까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그의 담담한 태도에서 진정한 프로페셔널을 봤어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물을 찾아내겠어요. 김준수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제 마음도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지점을 물색하기 시작했어요. 이 과정에서 마을의 여성 리더인 리아와 가까워졌습니다. 40대 초반의 리아는 에티오피아에서는 드물게 대학 교육을 받은 여성이었어요. 남편을 잃고 혼자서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강인한 어머니이기도 했죠. 켈리 박사님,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물이 절실해요. 리아의 간절한 호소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밤늦게까지 우리는 마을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리아가 말했습니다. 이분들은 다른 외부인들과 달라요. 파괴하러 온 게 아니라 우리를 이해하려고 온 거예요. 여성 간의 공감과 연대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은바루의 반대는 계속됐지만 리아를 비롯한 여성들의 지지가 있어 힘이 났습니다. 과학과 전통 사이의 갈등이 있었지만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가 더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새로운 시추 지점을 정하기 위해 더 정밀한 지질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에는 실패할 수 없었거든요. 마을 사람들의 마지막 희망이 걸려 있었으니까요. 두 번째 시추 준비를 하던 중 이상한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졌습니다. 시추 장비의 전선이 끊어지고 연료가 새어나가고 심지어 중요한 부품들이 사라지기까지 했어요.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저는 김준수에게 확신을 가지고 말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우리를 방해하고 있어요. 하지만 증거가 없었죠. 막연한 추측일 뿐이었습니다. 김준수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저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성급하게 결론 내리면 안 되겠죠.
우리는 조심스럽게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리아가 귀띔해준 정보가 결정적이었어요. 마을 근처에 자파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물 장사를 하면서 우리의 어려움을 이용해 돈을 벌고 있죠. 자파르는 인근 지역의 물 공급을 독점하고 있는 사업가였습니다. 물이 나오면 자파르의 사업에 타격이 가겠네요. 김준수가 중얼거렸어요. 그제야 상황이 명확해졌습니다. 자파르가 우리 프로젝트를 방해할 충분한 동기가 있었던 거죠. 리아와 김준수가 야간 정찰을 나서기로 했습니다. 위험한 일이었지만 진실을 밝혀내야 했어요. 저는 마을에 남아서 장비를 지키기로 했죠. 그날 밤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자파르가 마을 주술사 은바루에게 돈을 주고 주민들을 선동하게 했던 거예요. 은바루는 자파르의 꼭두각시였습니다. 정령이 화났다는 건 모두 거짓말이었어요. 리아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모르겠어요. 더 충격적인 건 자파르가 우리 장비를 직접 파괴한 증거까지 잡힌 거였어요. 김준수가 휴대폰으로 녹화한 영상에 자파르의 부하들이 우리 시추기를 망가뜨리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다음날 김준수가 자파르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저도 함께 갔어요. 자파르는 40대 중반의 건장한 남성으로 처음엔 태연하게 잡아떼려 했어요. 증거가 뭐 있다고 그러시오? 하지만 김준수가 휴대폰 영상을 보여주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당신이 맡고 있는 건 물이 아니에요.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김준수의 당당한 목소리에 자파르도 할 말을 찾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목마름에 고통받는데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게 옳은 일인가요? 하지만 자파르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외부인들이 떠나면 결국 나만이 이들을 도울 수 있어. 그의 논리는 비뚤어져 있었지만 나름의 확신이 있었어요. 우리는 증거를 가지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주민들에게 진실을 알려야 했어요. 은바루의 배신과 자파르의 방해 공작을 폭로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더 이상 숨길 수도 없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면서 마을 분위기가 다시 한번 바뀌었어요. 분노와 실망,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들이 마을을 감쌌습니다. 자파르의 방해 공작이 폭로된 후 마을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은바루를 믿고 따랐던 주민들은 배신감에 분노했고 우리를 의심했던 것에 대해 미안해했어요. 마을 공동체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마을 어머니들이 먼저 움직인 거였습니다. 에넬레의 어머니인 세라를 비롯해 5명의 여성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켈리 박사님, 제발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이 목마름 없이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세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우리가 잘못 생각했어요. 선생님들을 의심해서 죄송해요. 또 다른 어머니가 말했죠. 이제 우리가 도울 테니까 다시 한 번만 시도해주세요. 그 간절한 호소에 제 마음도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어머니들의 눈물과 간절함 앞에서 제 과거의 트라우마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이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솟아났습니다. 김준수와 함께 촌장 하일레 투페를 다시 찾아갔어요. 촌장님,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이번엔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우리의 진심이 통했는지 촌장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동안 의심해서 미안했소. 자파르 때문에 우리가 눈이 멀었구려. 촌장의 사과에 마음이 뭉클했어요. 이번엔 마을 전체가 도울 것이오. 정말로 마을 전체가 달라졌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시추 작업을 도왔어요. 젊은 남성들은 장비 운반을 도왔고 여성들은 작업자들을 위한 음식을 준비했죠. 아이들도 나서서 도왔습니다. 에넬레를 비롯한 마을 아이들이 아기상어 노래를 부르며 작업 현장을 응원했어요. 그 맑은 목소리가 우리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의 원조 프로젝트가 아니었어요. 우리 모두의 공동 희망 프로젝트가 된 거죠. 한 주민이 말했습니다. 코리아는 우리에게 기술을 주고 우리는 코리아에게 용기를 줬다. 정말 아름다운 협력이었습니다. 국경과 인종, 언어의 벽을 넘어선 진정한 인간적 연대였어요. 기술과 진심이 만났을 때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추 지점을 정하기 위해 마을 전체를 다시 조사했어요. 이번엔 주민들의 전폭적인 협조 속에서 더 정밀한 탐사가 가능했습니다. 마을 서쪽 언덕 근처에서 희망적인 신호를 포착했어요. 리아가 제게 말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될 것 같아요. 온 마을이 하나가 됐으니까요. 그녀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서 새로운 희망을 느꼈습니다. 마을 서쪽 언덕에서 새로운 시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것이 달랐어요. 마을 사람들이 일심동체가 되어 우리를 도왔고 방해하는 사람도 없었죠. 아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파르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시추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자 더욱 절망적인 방해 공작을 벌였습니다. 어느 날 밤 중요한 시추 부품들이 통째로 사라진 거예요. 이럴 수가. 김준수가 절망에 빠졌습니다. 부품 없이는 시추를 계속할 수 없었거든요. 새로 주문하려면 한 달은 걸릴 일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의 실망한 표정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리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며칠 후 그녀가 급하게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은바루의 조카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자백했어요. 은바루의 조카 잼베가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자파르가 저에게 돈을 주고 부품을 숨기라고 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요. 아이들이 물 때문에 고생하는 걸 보니까요. 잼베가 숨겨둔 곳에서 부품들을 모두 찾을 수 있었어요. 게다가 자파르의 범죄 증거까지 확보했죠. 잼베가 녹음한 자파르의 협박 내용이 결정적 증거가 됐습니다. 김준수가 즉시 오로미아주 개발국에 신고했어요. 더 이상 지역 주민들이 피해를 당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 날 오로미아주 개발국장이 직접 안세라 마을로 급행했습니다. 자파르는 현장에서 체포됐어요. 그의 물 독점 사업과 주민 착취, 그리고 개발 프로젝트 방해까지 모든 죄상이 드러났죠. 마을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드디어 방해물이 사라졌어요. 본격적인 시추 작업을 재개할 수 있게 됐죠. 이번엔 정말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10m, 20m, 30m까지 파들어갔어요. 30m를 넘어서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흙의 색깔이 달라지고 습기가 느껴졌어요. 물이 가까워졌어요. 제가 흥분해서 소리쳤습니다. 35m 지점에서 드디어 그 순간이 왔어요. 맑고 깨끗한 물이 솟구쳐 나온 거였습니다. 처음엔 조금씩 스며 나오더니 곧 힘찬 물줄기가 됐어요. 김준수가 물줄기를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해냈네요. 그 순간 마을 전체가 환호성으로 가득 찼어요. 아이들이 뛰어나와 물장구를 치기 시작했죠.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10년 전의 실패와 트라우마가 마침내 치유되는 순간이었어요. 한국과 에티오피아, 그리고 영국이 함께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촌장 하일레 투페가 저와 김준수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의 눈에도 기쁨의 눈물이 가득했어요. 물이 나온 후 진짜 일이 시작됐습니다. 단순히 물을 뽑아내는 것만으로는 부족했거든요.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했어요. 김준수가 가져온 정수 시스템이 설치됐습니다. 한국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소규모 정수장이었죠. 지하수를 뽑아 올려서 여러 단계의 필터를 거쳐 깨끗하게 만드는 시스템이었어요. 수도시설도 마을 곳곳에 설치했습니다. 학교와 마을회관, 그리고 각 가정 근처에 공동 수도꼭지를 만들었어요. 이제 아이들이 먼 길을 걸어가서 물을 길어올 필요가 없어졌죠. 태양광 발전 시설까지 완비됐습니다. 에티오피아의 강한 햇빛을 이용해서 펌프와 정수시설을 가동할 수 있게 했어요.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지속 가능한 물 공급 시스템을 만든 거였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리아에게 일어났어요. 마을 주민들이 만장일치로 그녀를 안세라 역사상 최초의 여성 물위원장으로 선출한 거였습니다. 전통적으로 남성들만 맡던 역할을 여성이 맡게 된 거죠. 물 관리는 여성들이 더 잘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물을 다루고 아이들을 돌보니까요. 리아의 당당한 목소리에 마을 남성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리아는 물 사용 규칙을 만들고 시설 관리 방법을 교육하고 마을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말 훌륭한 리더십을 보여줬어요. 떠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3개월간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지만 이별은 여전히 아쉬웠어요. 특히 아이들과 헤어지는 게 가장 힘들었죠. 에넬레가 제게 조그만 목걸이를 선물했습니다. 할머니, 이걸 하고 있으면 우리가 생각날 거예요. 에티오피아 전통 장신구였는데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웠어요. 마을 아이들이 그 샘에 특별한 이름을 지어줬어요. 코리아의 샘이라고요. 한국 아저씨들이 만들어준 샘이니까 코리아의 샘이에요. 아이들의 맑은 목소리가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김준수가 촌장 하일레 투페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가 물을 지켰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그의 약속에 촌장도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안세라에서 저는 다시 태어났다는 걸 말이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을 찾았어요. 기술보다 진심이, 국경보다 신뢰가 얼마나 소중한지 배웠습니다. 지금도 그 코리아의 샘은 안세라 마을에서 맑은 물을 내뿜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물처럼 우리가 나눈 마음들도 계속 흘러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겠죠. 에넬레와 리아, 그리고 모든 안세라 주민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